자, 지금 무브먼트 차트를 보시면 이때 말도 안 되는 폭등을 쐈다가 점차 하락하며 지금 상황까지 왔는데요. 지금 이거 손절쳐야 되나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실 텐데 아닙니다. 예전 여기 전 고점 뚫을 겁니다. 제가 큰 금액 주고 받아온 세력 일정에 의하면 지금부터 세력들이 시동 걸고 올릴 겁니다. 저도 홀더분들과 같이 물려있는데 전 세력 일정 타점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여유롭습니다. 이거 여러분한테도 싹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. 지금 무브먼트 가격 다시 돌아오려면 무려 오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. 이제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때 보이시죠? 이때 여기서 여기까지 무려 꾸준히 올랐다가 거의 한 번에 다 빼고 지금 조정을 강하게 받는데요. 지금 필승 매수 타점 발견을 해서 급하게 영상으로 전달드리는 거고 오늘 보시는 가격 다음 주엔 절대 못 볼 겁니다. 이때 상승은 사실 상승도 아니고 못해도 이백 퍼센트에서 상승을 할 건데 무브먼트로 이제 삼천만 원, 오천만 원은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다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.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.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. 그리고 지금이 딱 그 타이밍이었다. 무브먼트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모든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시장에서는 상승이 나오는 코인과 폭등이 나오는 코인으로 갈립니다. 이제 사람이 참 간사하게도 하락장에서는 마이너스만 안 되게 빌었는데 시장이 급변하니까 욕심이 생기잖아요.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. 이렇게 alt 중에서 급등이 나오는 건 세력들이 고의적으로 펌핑을 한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세력들의 움직임, 세력들의 움직임 계획표를 긴급하게 입수를 했습니다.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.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. 정말 이런 자료 손에 넣기 힘든데 저도 진짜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. 지금 이 자료 기반으로 제가 영상 만들고 있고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자료들 공유드릴 건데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사사육공 공육구사 이 번호로 무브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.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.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. 영상 시청 후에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최신 급등 소식과 세력 자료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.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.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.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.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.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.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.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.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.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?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. 공일공 사사육공 공육구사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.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.